두루픽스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여러분, 오늘 저 최고의 마술 어땠나요? 다른 마술사들은 절대 공개하지 않는 마술의 비밀, 오늘도 특별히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릴게요. 과학 마술의 비밀 공개!
안녕 여러분, 과학마술단 최고의 브레인 시우야. 오늘은 탄산음료가 분수처럼 쏟아지는 과학마술을 했어. 이 탄산음료 분수쇼는 이천십 년 시월 십칠일 필리핀 마닐라에서 한 번에 이천팔백육십오 개를 터뜨린 것으로 기네스북에도 기록되어 있는 쇼야. 삼백 개의 테이블 위에 각각 열 개씩 탄산을 넣고 동시에 팡! 그럼 어떻게 탄산음료가 분수처럼 하늘 높이 치솟아 오를 수 있었을까? 그 비밀이 궁금하지? 이건 바로 검은색 탄산음료와 단단한 껌 사탕이야. 방법은 정말 간단해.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혼자서 해보기보다는 부모님 또는 선생님, 친구들과 함께 해보는 게 좋겠지? 우선 껌사탕에 실을 연결할게. 사탕에 실을 연결하려면 바늘을 뚫어서 실을 연결하는 게 가장 좋아. 그리고 탄산음료의 뚜껑에 구멍을 내고 사탕의 실을 빼내는 거야. 테이프로 실을 고정해주면, 자, 준비됐어? 하나, 둘, 셋 하면 실을 잘라. 껌사탕이 탄산음료로 떨어지면서 뚜껑에 만들어 놓은 구멍으로 분수가 일어나. 아, 절대 실내에선 하면 안 돼. 청소하기도 힘들거든. 밖에서 하도록 해. 그럼 시작해볼까? 신기하지? 이 분수의 원리는 껌사탕의 겉에 들어있는 아라비아 고무 성분이 탄산음료의 탄산염에 반응해 순식간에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내기 때문이야. 이렇게 만들어진 이산화탄소는 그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페트병의 주둥이로 뿜어져 나오며 솟아오르게 되지. 원리는 간단하지만 알고 보면 신기한 과학마술. 오늘도 신나게!